안녕하세요. 픽스터 단비입니다. 어제 17, 118 마감했었는데요. 제가 바쁜 나머지 환전을 못했기 때문에 118콩으로 이어서 진행해볼게요. 토큰 하이로우 가자가자. 자, 시작하자마자 제가 좋아하는 5카드가 나왔어요. 그렇다면 100콩 하이에 배팅 하이 적중. A카드가 나오면서 하이로우는 패스하고 레드 블랙으로 가려고 했는데 제가 보는 구간으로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턴은 패스할게요. 자, 우선은 지금 아니다. 금액 조절하면서 20콩만 저는 줄을 꺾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레드 배팅. 자, 레드 적중. <coughs> 자, 9카드가 나오면서 저는 여기서 역배를 보지 않고 정배당에 80콩만 로우에 가보도록 할게요. 자, 로우 적중. 지금 저는 여기서 데칼코마니를 많이들 보시겠지만 금조하면서 데칼코마니 말고 저는 블랙 줄 타볼게요. 아, 이런 줄이 아닌 데칼코마니로 나왔네. 자, 이번 턴 일단 한번 보고 다음 턴에 다시 들어갈게요. 오, 제가 좋아하는 5카드. 자, 하지만 여기서 어떤 통수를 줄지 모르기 때문에 금액 조절하면서 하이에 50콩만 가보도록 할게요. 아, 역시 금액 조절하기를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저는 마틴으로 100콩. 자, 줄 블랙에 가보도록 할게요. 줄을 예상하면서 블랙에 가봅시다. 자, 블랙 적중. 지금 금액 조절 계속 할게요. 자, 이거 44콩 줄 탔으니까 한 번 더 줄 탈게요. 아우, 또 이제 금액 조절하길 잘했어요. 이렇게 나온다면 다시 금액을 <laughs> 올리면서 100콩 하이에 가보도록 할게요. 하이 적중. 아, 또 A카드가 나왔네. 자, 이번 턴은 봅시다. 이번 턴 패스하고 다음 턴 들어갈게요. <coughs> 자, 7 레드카드가 나오면서 금액 조절 40콩만 레드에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구간이 데칼코마니보다는 통수를 많이 주더라고요. 역시 레드 적중. 자, 이번에는 자, 안전하게 정배당에 한번 가봅시다. 응? 자, 로우 쭉. 자, 다시 5카드가 나오면서 지금 근데 통수는 안 줄 것 같거든요. 한 번 더 하이 100콩 가보도록 할게요. 제발. 자, 하이 적중. 자, 계속 금액 조절할 거예요. 34콩만. 자, 레드에 데칼코마니 가봅시다. 아, 이런 젠장. 그래도 지금 계속 금액 조절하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야금야금 다시 올라가 봅시다. 자, J카드 나오면서 로우 정배당 콩 배팅. 로우 적중. 자, 더 다시 정배당 가볼게요. 70콩 로우에 배팅. 로우 적중. 자, 지금 레드 블랙은 데칼코마니가 깨졌네요. 이번 턴 패스하고 다음 턴에 가볼게요. 지금 블랙 줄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그렇다면 금액 조절하면서 30콩만 저는 레드로 배팅해볼게요. 아, 이런 젠장. 아, 줄이 계속 나오고 있네. 자, 그렇다면 저는 금액 다시 좀 올리면서 하이 70콩 배팅. 하이 적중. 자, 오늘은 118출 430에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줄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여기서 끝내야 할 것 같아요. 원래 줄 한번 타면은 줄 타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근데 저는 줄을 안 탔기 때문에 여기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자, 문의는 하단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면 저와 바로 연결됩니다. 자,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